여기가 카센터가 있고 저기 벽돌로 진 집 신현대 빌라, 저 빌라 가운데. 여기는 초등학교입니다. 지금 이렇게 보이는 거는 이 초등학교, 이 초등학교 이름이 이 초등학교 바로 건너편이고, 양쪽에 카센터가 이렇게 하나 두 개 있고 가운데가 어떻게 보면 알박기가 된 거예요. 자, 명품공매 정이사입니다. 제가 오늘 여기 그 거모동 나왔어요. 제가 옛날에 이 거모동 나왔을 때는 논밭이었었는데 참 오랜만에 나온 것 같아요. 이게 시흥시로 치면은 이 거모동이 그전에는 집값이 많이 싸고 땅값도 많이 쌌어요. 제가 이제 그때 논 전답 같은 거를 경매로 할 때 한 30만 원, 40만 원 그 정도였었는데 지금은 모르겠어요. 거모동이 이제 집값이 어느 정도 형성이 돼 있을 거예요. 그래도 시흥시에서는 거모동이 아직까지는 개발 호재도 많고 아직까지는 좀 저렴한 편이다. 자, 사건 번호가 2022타 1971, 토지가 7평에 전용이 18평, 감정가가 1억 3천인데 지금 9천만 원까지 떨어졌어요. 70%. 요즘에 이제 경기가 안 좋아가지고 약간 더 떨어질 수 있는데 건물 연수는 2000년도에 건물 진 거예요. 저기 좀 한번 비춰주실래요? 여기가 카센터가 있고 저기 벽돌로 진 집 신현대 빌라, 저 빌라 가운데. 여기는 초등학교입니다. 지금 이렇게 보이는 거는 이 초등학교, 이 초등학교 이름이 이 초등학교 바로 건너편이고, 양쪽에 카센터가 이렇게 하나 두 개 있고 가운데가 어떻게 보면 알박기가 된 거예요. 우리가 내가 이 빌라를 투자를 해가지고 물론 이익을 보려고 들어오는데 이 세 개를 딱 볼 때 그림 안 나옵니까? 건축업자들이 대로변 같은 거는 여기 있는 하나 둘 세 개를 다 매입을 해요. 철거를 하고 그러고 나서 다 상가를 짓던가 건물을 짓던가 그런 관점으로 좀 보시면 돼요. 제가 그 전에 빌라를 하나를 샀는데 이런 대로변하고 비슷한 거예요. 근데 건축업자가 그걸 다 샀어요. 그래가지고 걷다가 거기가 이제 상업지구로 해서 빌라를 7층까지 싹 올렸어요. 그 당시에. 그러니까 그런 관점으로 보셔야지, 이거를 난 투자해가지고 금액을 이익을 보고 나오겠다면 물론 그런 관점으로 봐도 되는데, 하나 둘 세 개 나중에 이거를 건축업자가 밀 수도 있어요. 자, 그 건축업자가 민 게 자 저쪽이에요. 저쪽 한번 보여줄까요? 저기 빌라가 이게 잘 보이나요? 빌라가 하나 둘 셋 네 동이죠. 옆에 있는 거를 그 전에 상가하고 빌라들이 있는 거를 싹 밀고 저렇게 진 거예요. 뒤에도 이게 지금 몇 동이냐면 한 8동 돼요. 그러면 여기가 빌라 업자가 저런 식으로 싹 밀어가 줬는데 여기 보세요. 얼마나 좋아요, 여기. 이거를 가운데 있는 걸 빼고는 절대 손을 못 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 앞에 카센터가 여유가 많으면 이 빌라를 통으로 먹던가, 아니면 이쪽 타이어 가게에서 여유가 있으면 이걸로 통으로 먹던가, 너무 괜찮은 거야.
이게 대로변 빌라, 그런 관점으로 나 보시라고 제가 오늘 나온 겁니다. 뭐 빌라를 뭐 투자해 가지고 뭐 그런 관점으로 보지 말고 허물 수 있는 관점. 자, 한번 건너보죠. 자, 제가 빌라 이제 설명하는 게 남들보다는 약간 틀릴 거예요. 이 빌라가 뭐 싸게 나와가지고 경매로 뭐 낙찰을 받아라, 그런 관점은 약간의 좀 캐캐먹은 관점이고, 제가 생각하는 거지. 왜 그러면 제가 그런 얘기하는 거는 저의 데이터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런 관점으로도 여러분 빌라를 경매 받을 때 그런 관점도 한번 생각을 해보고 입찰을 하는 게 더 낫다는 거예요. 그냥 빌라인데 경매가 쌌어, 나 전세 놓고 그러고 나서 월세나 전세 집어넣고 그러고 나서 나 나중에 한 2천만 원 정도 수익을 내고 팔 거야. 그런 관점도 좋은데 제가 얘기하는 관점, 그런 식으로 보면 괜찮을 겁니다. 층수가 3층이에요. 3층. 3층이니까 지금 사람 살고 있어요. 근데 주차장이 없어요, 여기는. 여기도 이렇게 딱 있고, 이 타이어 가게에서도 이거를 먹어도 돼요. 진짜 여유만 된다고 하면은. 아니면 어느 뭐 건축업자가 이 타이어 가게 먹고 이것까지 같이 뭐 먹어가지고 상가를 짓던가 건물을 올리겠죠. 앞에 주차장 쫙 빼놓고. 우리 옛날에 보면은 나 부동산도 나도 옛날에 할 때 뭐 직방 다방 그런 플랫폼이 나왔는데, 그전에는 부동산들이 서로 전화 통화하고 물건을 주고받고 했거든요. 근데 그런 이제 플랫폼이 나와가지고 과연 저런 플랫폼이 나올 때 누가 저기다가 돈을 올려놓고 자기 물건을 광고를 하나, 그 당시에는 부동산업자들이 되게 반응이 안 좋았어요. 아, 자기네끼리 동네에서 전화상으로 서로 물건 주고받고 하는데, 근데 시대가 변하니까 요즘 보세요. 부동산들 웬만한 오피스텔 같은 거 다 그냥 직방 다방 걷다 다 올려놓잖아요. 그러니까 시선의 관점을 좀 바꾸시면은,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게 한 20년 됐는데, 아, 벽돌로 요즘에 이런 벽돌이 또 유행이죠. 요즘에 이제 카페 가고, 나 스타벅스에 어디 나주 갔는데 스타벅스에 그 나주에도 이런 식으로 2층에 이런 식으로 이제 꾸며놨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. 여기는 현재는 집은 뭐 살고 있습니다. 302호 전용 18평이에요. 302호. 우편물이 없으면 사람이 살고 있다는 얘기예요. 그리고 IC 타기가 좋아요. 저쪽에 이제 군자 쪽 이제 IC 바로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타고 가기가, 요 집하고 <laughs> 요 집하고 문이 틀리죠. 문이 틀리죠. 문도 깔끔히 하고 모두 다 깔끔히 했어요. 여기도 좀 신경을 나름대로, 아, 문이 이건 새 걸로 바꿨어요. 새 거. 비닐도 안 뗐어요. 자, 이거는 리폼을 한 거예요. 시트지 붙였는데, 자, 우리가 들어가기 전에 이런 걸 좀 신경을 썼으면 안도 좀 집이 좀 깔끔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지금 현재 뭐 전세가 8천이라고 있는데 은행에서는 일단은 뭐 의미가 없다고, 은행에서 뭐라고 집어넣냐면 임대, 그 당시 대출 나갈 때 임대 사실이 없다고 법원에다 제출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경매가 막 직전 넘어갈 때 제 생각에는 임대차 계약서를 좀 진정성 있게 집어넣는지 가랄로 집어넣는지 모르겠지만 은행 자체에서는 들어갈 때 대출할 때 그 당시에는 전세고 뭐고 아무것도 없다. 그래가지고 이제 대출을 해준 거예요. 전입도 후순위고 아무 상관이 없어요. 낙찰 들어가도 아무 이상 없으니까 뭐 이사비 뭐 한 200 주면 되지 않을까요? 이사비? 한 200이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. 근데 대부분 또 저번에도 한번 들었는데 어디 뭐 학원 뭐 하여튼 경매 배웠는데 이사비를 나는 뭐 안 주고 뭐 이사비 뭐 50만 원만 주고 하는데, 물론 50만 원 저도 상관이 없는데 그런데 이제 돌이라는 게 한 200 정도에서 뭐 200을 꼭 주라는 게 아니고 서로 얘기하다가 100만 원도 줄 수 있는데, 내가 항상 빌라 같은 거는 이제 명도나 집행을 할 때 내 마음속으로는 200, 300 정도는 이사비를 줄 생각을 하고, 그리고 마음속에만 그렇게 생각하고, 그러고 나서 그분하고 얘기하면서 금액을 내가 얼마 준다는 거를 그냥 픽스를 박지 말고 마음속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한 다음에, 그리고 얘기 나와서 아, 이분이 한 100만 원 정도를 원하는 뉘앙스가 보이네. 그러면 100만 원만 줘도 돼요. 근데 너무 이사비를 타이트하게 나는 50만 원만 줄 거야, 그것만 갖고 대화를 하다 보면 대화가 안 돼요. 그냥 마음속으로는 200, 300을 딱 갖고 대화를 시작하는 게 그래야 편해요. 이 사람 얘기하니까 100만 원 오케이 콜. 그렇게 해가지고 서로 부담 없이 진행하면 됩니다. 이 건너편에는 근데 주차장이 하나 흠이에요. 주차장이. 이 건너편은 뭐 초등학교 애들 뭐 학교 보내기 좋죠. 여기 앞에 버스 정류장도 있고, 근데 주차장이 없으니까 그런 건 감안하시고 입차를 들어오셔야 돼요. 그냥 그런 관점으로 보던가, 아니면 제가 아까 얘기한 대로 좀 살다가 누군가가 이거를 매입을 해가지고 딱 밀겠다. 딱 그림이 나와요. 여긴. 이쪽으로 가죠. 이쪽도 제가 얘기한 대로 이런 스타일이에요. 이 건축업자가 여기를 쫙 밀고 이런 식으로 질 확률이 되게 많다는 얘기예요. 그런 관점도 한번 보시고, 여기도 이제 카센터 이렇게 보시면, 뒤로 보시면은 이렇게 이 카센터가 좀 여유가 있으시면 뒤에 있는 거 좀 이렇게 먹으면 되는데, 거의 뭐 카센터 뭐 기술적으로 일하시는 분들은 부동산에 그렇게 관심이 없는 분도 많이 있어요. 근데 건축업자가 이제 눈에 띄는 건축업자가 보면 이 카센터도 인수하고 저 뒤에 있는 것도 인수하고 창출을 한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거고, 자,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저기 이제 초등학교가 이렇게 보여요. 위치는 좋은데 이제 주차장이 이제 없는 게 약간 흠이에요. 그거 감안하셔가지고 들어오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현장에서 자, 정이사였습니다. 오늘 그러니까 그런 관점으로 한번 보세요. 자, 정이사였습니다.